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요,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이 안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유튜브는 구독자 천 명 이상 일 년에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어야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천 명이 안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유튜브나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그런 에스엔에스를 하고 계신가요? 만약에 자신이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예, 쿠팡 파트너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과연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실제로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수익이 났습니다.
수익이 난 것을 보여드리고 자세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쿠팡 파트너스를 검색하시면, 자, 쿠팡 파트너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쿠팡 파트너스에 이게 들어오면, 쿠팡 하면은 당일 배송, 총알 배송으로 굉장히 유명한 쇼핑몰입니다. 쿠팡에서 쿠팡 파트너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쿠팡 파트너스가 뭐냐, 밑에 쭉 한번 내려보시면은 당신의 사이트에 쿠팡 파트너의 광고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방문자가 광고를 클릭해서 쿠팡에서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은 방문자가 구매한 금액의 엔 퍼센트를 수익으로 지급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사이트, 사이트라고 하는 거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나 이런 곳을 말합니다. 여기에 쿠팡 파트너스의 광고를 보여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쿠팡 파트너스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상품 검색이라고 있죠. 이제 쿠팡에 있는 수백만 개의 상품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제가 상품을 하나, 어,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뭐 햇반? 아, 뭐 생수라고 해볼까요? 생수? 생수를 한번 검색해 볼 거예요. 생수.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생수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링크 생성이라고 되어 있죠. 링크 생성을 클릭하셔서 네, 여기 보시면은 이 상품에 링크 생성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고유의 링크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이 주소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블로그나 유튜브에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여기 저는 뭐 많이 해보지 않았고요. 이거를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하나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설명에 이렇게 지금 링크 주소가 지금 제가 붙여넣기를 해놨습니다. 저는 이제 뭐 여기 낚시 관련된 영상이어서 이 낚싯대에 관한 여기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요 링크 주소를 쿠팡에서 방금처럼 이렇게 링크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러 들어온 분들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쿠팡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이제 쿠팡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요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서 구매를 하시면은 이 구매 금액의 삼 퍼센트라는 그런 커미션을 저한테 줍니다. 이해가 가셨죠? 이제 어떤 식으로 이게 구매가 이루어지는지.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요. 링크를 타고 이제 낚싯대로 지금 들어왔는데, 링크를 타고 이 들어온 분이 이 낚싯대를 구입하지 않고 여기 쿠팡에서 다른 제품 있죠? 다른 제품을 구입을 하셔도 이십사 시간 안에 구입을 만약에 하시면은 그러한 상품도 다 수익에 잡혀서 삼 퍼센트라는 커미션이 본인한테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 저는 이제 블로그도 있는데 블로그 같은 경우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이버 블로그를 저는 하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요런 뭐 영상을 올렸고 영상 밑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에서 상품 검색을 해서 링크 주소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블로그를 방문하신 분이 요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쿠팡에 있는 상품들을 구매를 하면 그 구매한 금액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커미션이 저한테 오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되게 됩니다. 실제로 이게 과연 수익이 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지금 위에 리포트 중에 뭐 상세 실적이라고 있죠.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지금 저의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 천 번을 넘게 클릭을 해서 열 명이, 아, 구매 건수가 지금 열 개가 지금 잡혀 있고요. 구매액이 나오고 수익이 이만큼 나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떤 상품을 구매했는지 쭉 목록이 나옵니다. 저는 분명히 낚싯대를 링크를 해놨는데 여기 실제로 팔린 물건들을 보니까 낚싯대는 아니고요. 전부 뭐 다른 거예요. 유에스비 메모리도 있고 뭐, 뭐 미니 가습기도 있고 뭐 뒤에 보시면은 여기 뭐, 뭐 찌개용 뭐 목살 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하셨어요. 여기 뭐 파워뱅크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제품의 삼 퍼센트가 저의 수익으로 잡혀서 이런 수익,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수입을 한번 보면은 지급 리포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십이월 달에 총 삼만 이천삼십칠 원이 수익이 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만 원이 넘는 돈이 뭐 어떤 분들은 아, 뭐 저렇게 뭐, 뭐 고작 해야 뭐 삼만 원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겁니다. 물론 저는 뭐 시범적으로 한번 해본 거기 때문에. 근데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구독자 천 명인 분들도 수익이 한 달에 얼마 정도 나느냐면은 보통 한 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삼십만 원 정도 사이인데 한 달에 십만 원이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잡힌 이 삼만 원이 좀 넘는 이 삼만 이천 원이라는 돈은 뭐 굉장히 저는 좀 뭐 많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이어봤자 십만 원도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기 삼만 원이라는 금액은 되게 큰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뭐 시범적으로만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몇 군데 노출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의 금액이 나왔는데 이 파트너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백만 원 이상도 버는 분들도 분명히 봤습니다. 저는 아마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더 많은 수익을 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유튜브 천 명 구독자가 안 되시는 분들도 이런 쿠팡 파트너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잘 활용을 하시면은 좋은 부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자면은 쿠팡 파트너스 가입할 때 추천인 아이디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제 아이디인데 뭐 제 아이디를 넣어도 상관은 없으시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 추천인 아이디를 집어넣게 되면은 한 달간 수익이 삼 퍼센트에서 최대 오 퍼센트까지 더 많은 수익을 줍니다. 그러니까 추천 아이디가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추천 아이디를 넣고 진행을 하시면은 수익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저도 늘어나고 여기를 제 추천한 아이디를 입력하신 분도 늘어나고 둘 다 좋은 거죠.
그러니까 쿠팡파트너스 가입하실 때 추천하는 아이디 넣으시면은 수익률이 오 퍼센트로 더 늘어난다는 거, 그 점도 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이 안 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어, 블로그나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